그리고 이 내용은 아마 다른 영상들에는 안 나온 정보일 것 같아요. 제가 아이핸스를 추천드리는 환자분들 케이스 중에 한 가지는 좀 있는 분들. 안녕하세요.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에 사용하는 인공수정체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고요. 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시행이 되는 백내장 수술에서 가장 많이 수술을 받으시는 인공수정체는 단초점 인공수정체고요. 일 년에 보통 대략 한 사오십만 건 정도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이용을 해서 수술을 받고 계신다고 통계가 나오고 있고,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보통 일 년에 한 오만 케이스 전후로 수술을 받고 계신다고 하시거든요. 사실 단초점이 다초점에 비해서는 월등히 많은 분들이 수술을 받고 계시고, 유튜브에서는 정말 모든 사람이 다초점으로 수술 받고 막 다초점 중에 렌즈를 골라야 될 것 같다라고 막 의사들도 설명하고 그렇지만, 현실에서는 단초점으로 수술 받는 분들이 훨씬 많고 그 수술 받고 만족하고 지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다초점으로 이렇게 많은 영상들과 정보들이 유튜브에 존재하는 이유는 결국 다초점으로 광고를 해서 다초점 수술을 해야 이제 병원에선 수익이 많이 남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 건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단초점 렌즈로 거의 수술을 대부분 환자분들이 받고 계시죠. 단초점으로 수술을 받았을 때의 장단점과 다초점으로 수술을 받았을 때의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한데, 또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죠. 아, 나는 단초점의 장점은 좋은데 단점은 또 싫고, 다초점의 장점은 좋은데 단점이 좀 싫어서 한 중간쯤 되는 렌즈 없냐 어디 없냐 그런 거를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환자분들, 그리고 다초점 렌즈로 좀 수술을 하고 싶은데 눈의 조건이 되지를 않아서 다초점으로 수술을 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프리미엄 단초점이다, 다초점 중에서 좀 안전한 다초점이다, 뭐 여러 가지 표현 방식들로 표현을 하는 그런 렌즈가 있습니다. 아이핸스라는 인공수정체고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 단초점 렌즈 대비해 이십 퍼센트가 이 아이핸스 렌즈가 차지한다고 보고, 모든 다초점 렌즈를 합한 게 십 퍼센트라고 본다면 이 아이핸스 렌즈가 얼마나 많이 지금 사용되고 있는지를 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사용량이 많다라는 거는 이제 의사들이 사용을 했을 때도 검증이 그만큼 되어 있다는 거고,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시면 썸네일에 우리 가족 수술했습니다 라고 찾아서 들어가 보면 아이핸스로 수술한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제 주변 의사분들 중에서도 가족들 수술할 때는 아이핸스로 했다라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만큼 의사들이 생각을 했을 때도 부작용이 적으면서 선명도가 잘 나오는 좋은 렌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추천을 더 많이 드리게 되면서 이제 사용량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아이핸스라는 인공수정체는 출시된 지가 이미 좀 됐기 때문에 많은 영상들에서 정보들 많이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기존의 단초점 렌즈들이 가지고 있었던 장단점이 명확했었죠. 장점은 선명도가 좋고 빛번짐이 없고 상황에 따라서도 시력 저하도 별로 안 생긴다라는 게 이런 장점이었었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맞춰놓은 초점 거리에서 앞뒤로 좀 벗어나게 되면 선명도가 떨어지면서 안경이나 돋보기가 필요해지게 되는 게 이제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었었는데, 기존의 단초점이 가지고 있었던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단점을 약간을 커버를 하고자 존슨앤존슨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출시를 한 렌즈고요. 기존의 단초점 렌즈가 가지고 있었던 초점 범위가 너무 좁았었던 한계점을 좀 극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존슨앤존슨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설명을 하기로는 high order aberration technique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고위 수차를 이용을 해서 초점 범위를 조금 늘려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수정체를 우리나라에서 허가를 받으려면 보험 혜택이 적용이 되는 단초점 인공수정체로 허가를 받을 것인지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허가를 받을 것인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이 둘 중에 분류를 굳이 나누자면 단초점이 아니고 다초점 인공수정체다라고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이제 해외 상황들을 보면 좀 그렇지는 않습니다. 미국의 의사들이 이 렌즈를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면 프리미엄 monofocal 렌즈라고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좋은 단초점 렌즈다. 미국에서는 이 다초점 렌즈로 허가가 나진 않고 단초점 렌즈로 허가를 받은 거고요. 유럽이나 이제 또 다른 나라들 보면 거기서는 마찬가지로 단초점은 아니지만 다초점보다는 조금 더 초점 범위가 넓은 렌즈다라고 허가가 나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나라나 지역마다 인공수정체를 허가를 내줄 때 그 기준들이 있게 될 텐데 그 나라 실정에 맞춰서 단초점 렌즈라고 허가 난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다초점 렌즈라고 허가 난 경우가 있어요. 좋게 해석을 하자면 단초점만큼 선명도도 좋고 빛번짐도 없으면서 다초점이 가져갈 수 있는 초점 범위가 좀 넓은 이런 장점을 같이 가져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점들이 굉장히 안과 의사들한테 장점으로 받아들여져서 기존의 다초점 렌즈를 할 수 없었던 환자분들이 대안책으로 많이 선택을 하시게 됐었죠. 단초점 렌즈는 환자분들의 인식에서 약간 수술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안 좋은 렌즈라는 인식이 어느 정도 좀 있고, 이왕 한번 받는 수술인데 조금 더 좋은 렌즈 없나? 라고 이렇게 좀 찾아보다 보면 프리미엄 단초점 렌즈라고 해서 뭐 아이핸스 렌즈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눈의 조건에 따라서 예를 들면 뭐 각막이나 망막이나 녹내장 뭐 이런 각종 눈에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단초점 렌즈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또 단초점 렌즈 하기에는 아 나는 좀 뭔가 저렴한 렌즈는 하고 싶지 않고 단초점이랑 비슷하면서 좀 더 장점이 있는 렌즈를 하고 싶다고 할 때 아이핸스 렌즈를 많이 수술을 하게 되죠. 상대적으로 더 보수적으로 수술을 하고 있는 대학병원들에서조차도 망막 수술을 할 때는 기존에는 다초점 렌즈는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교수님들도 생각을 하셨었는데, 이제는 뭐 망막에 이상이 있어도 녹내장으로 인해서 시야 결손이 많이 있어도 뭐 각막에 이상이 있어서 교정 시력이 안 나오는 환자분들한테도 쓸 수 있는 렌즈다라고 이제 의사들끼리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단초점밖에 선택권이 없었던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삶의 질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단초점 렌즈는 이 중간거리도 잘 안 보여서 중간거리용 돋보기를 따로 쓰셔야 되고 근거리용 돋보기를 따로 쓰셨어야 된다고 한다면 존슨앤존슨에서 high order aberration technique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초점 범위를 늘려놨기 때문에 이 아이핸스 인공수정체를 이용을 해서 중간거리까지는 돋보기를 없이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한 상황이 된 거죠. 더 다양한 환자분들이 생활의 질이 좋아졌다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High order aberration technique이라는 게, 고위수차 테크닉이라는 게 어떤 걸 얘기를 하는 거냐. 렌즈 디자인을 보시면 일반적인 단초점 렌즈랑 사실 거의 똑같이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이 수술해 보신 분들은 사실 이제 산동에서 보면은 단초점과 아이핸스도 어느 정도 구분이 될 테지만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걸 보면 그냥 단초점 렌즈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디자인상에서는 큰 차이가 없게 됩니다. 근데 단면을 잘라서 비교를 해보게 되면 단초점 렌즈는 한 곡선으로 이렇게 쭉 연결이 되게 되고 아이핸스 렌즈의 단면인데 약간 미세하게 한번 꺾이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인공수정체의 전면부는 단초점 렌즈와 똑같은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고 렌즈의 뒷면부를 이렇게 약간의 굴곡의 변화를 줘서 초점 범위를 좀 늘려주게 되는 기능을 갖게 되었고요. 다초점 렌즈들의 표면을 보시면 아예 계단식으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크게 이 세 가지의 단면을 비교해서 보시면 단초점과는 조금 다르게 굴곡이 들어가 있지만 다초점보다는 굴곡이 확실히 적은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디자인적인 것만 봐도 단초점과 다초점의 사이쯤 되는 렌즈인 거고, 기능적으로 봐도 다초점과 단초점의 사이 정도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논문들을 보더라도 야간의 빛번짐 면에서도 단초점은 사실 빛번짐이 거의 안 생기고 다초점은 빛번짐이 많이 생긴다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빛번짐의 정도도 비교를 해봤을 때 중간에 있는 이미지가 아이핸스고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가 단초점, 왼쪽에 있는 이미지가 다초점 렌즈인데, 보시면 다초점 렌즈는 가로등 주변으로 이렇게 불빛이 많이 번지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아이핸스 렌즈랑 단초점 렌즈는 거의 비슷한 빛번짐을 보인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영 점 오 디옵터, 그러니까 약간의 우리가 수술을 하면서 계획했었던 것과 다르게 오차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도수 오차가 생겼을 때도 빛번짐의 정도를 비교를 해보면 단초점과 별반 차이가 없는 거를 알 수가 있고 다초점에서는 현저히 빛번짐이 좀 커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과들을 봤을 때는 단초점 렌즈가 가지고 있는 빛번짐도 없고 선명도 좋은 이런 장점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단초점보다는 확실히 초점 범위가 조금 더 늘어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면 이제 환자분들은 잘못 이해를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단초점만큼 선명도 좋고 빛번짐 없는데 초점 범위 넓다고 하니까 마치 근거리를 조금 맨눈으로 생활을 할 수 있는 거냐라고 오해를 하시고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간혹 어떤 케이스에서는 아이핸스 렌즈로 수술을 하시고 원거리도 잘 보이고 근거리도 잘 보인다고 하시는 환자분들이 있어요. 간혹 그런 환자분들의 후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다른 환자분의 후기를 보고 렌즈 선택을 하시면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후기들이라고 하는 거는 좋아서 내가 인터넷에 올린다거나 아니면 안 좋아서 인터넷에 올리는 경우가 많지, 보통의 경우에 인터넷에 후기를 열심히 올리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런 거를 좀 걸러서 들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한 가지고, 그리고 이 내용은 아마 다른 영상들에는 안 나온 정보일 것 같아요. 제가 아이핸스를 추천드리는 환자분들 케이스 중에 한 가지는 난시가 좀 있는 분들, 각막 난시가 있어서 난시 교정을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서 저는 좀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난시를 잡는 토릭 렌즈라고 하죠. 토릭 렌즈들의 치명적인 단점이 눈에 렌즈를 집어넣는데 그 안에 렌즈가 돌아가면서 난시 교정률이 떨어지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거든요. 수술을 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렌즈를 막상 넣어놨는데 해놓고 나서 렌즈가 돌아간다거나 그럼 다시 수술을 하러 들어가서 또 렌즈 돌려주고 그런 것들이 약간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래서 렌즈가 좀 덜 돌아가게 하는 수술 방법 몇 가지를 알아내서 막 수술을 하게 되고 하는데, 그러더라도 확률적으로 렌즈들이 돌아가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의사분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부담스러워 했었고, 난시는 안경으로 교정을 하고 나머지만 그냥 인공수정체로 잡아라 라고 이렇게 추천을 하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근데 존슨앤존슨에서 시너지라는 인공수정체를 출시를 하면서 그때쯤부터 이제 인공수정체의 디자인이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햅틱이라고 하는 지지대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마찰력을 올려주게 하는 디자인으로 바뀌면서 인공수정체가 돌아가는 확률이 아주 아주 매우 매우 많이 떨어졌어요. 기존에 이제 인공수정체들이 보이고 있는 모양은 보시면 이렇게 좀 매끈한 모양이었었다고 한다면, 새로운 인공수정체 단면에다가는 이렇게 레이저 커팅 방식으로 표면을 거칠게 만들어서 인공수정체가 들어가서 안에 있는 수정체 낭과 인공수정체의 다리가 닿았을 때 더 거칠거칠하니까 마찰력이 올라가게 돼서 잘 돌아가지가 않게 되는 거죠. 이걸 이제 toric two technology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렇게 렌즈 디자인이 바뀌고 나서 제가 다른 병원에서도 수술을 많이 해드렸었고 저희 병원에서도 정말 수천 케이스의 수술을 해드렸었는데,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고 나서 렌즈가 돌아갔었던 케이스는 아직까지는 한 케이스도 나오질 않았어요. 렌즈가 돌아가서 다시 재수술을 하는 케이스 정말 손에 꼽을 정도의 케이스들이 있었었는데, 아이핸스나 시너지, 퓨어씨 같은 존슨앤존슨에서 toric two technology를 이용을 한 토릭 렌즈들을 이용을 했을 땐 지금까지 단 한 케이스도 있지는 않았었고요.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시고 나서 이 아이핸스 렌즈가 돌아갔다고 해서 오신 케이스들은 있기는 해요. 이전에 뭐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었지만 다른 병원에서 아이핸스로 수술하시고 렌즈가 좀 돌아갔었던 케이스들이 있기는 한데, 그러니까 렌즈가 안 돌아가게 하는 방법들, 수술을 할 때 안쪽에 있는 점탄 물질을 최대한 많이 제거를 하고 전낭 절개를 잘 맞춰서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수술적인 테크닉적인 거고, 아무리 의사가 잘 맞춰준다고 하더라도 인공수정체 자체 특성 때문에 렌즈가 돌아갈 수도 있는데 인공수정체의 자체적인 모양이나 디자인 때문에 돌아갈 확률은 toric two technology로 완벽하게 저는 거의 커버를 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단초점 렌즈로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 난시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 단초점 난시 교정용 렌즈를 쓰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아이핸스 toric 렌즈를 사용을 해서 수술을 받으시는 거를 사실 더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단초점 렌즈를 할 것이냐 다초점 렌즈를 할 것이냐 비교를 했을 때는 장단점이 같이 존재를 하지만, 난시 교정을 하는 toric 렌즈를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장점만 있지 단점이 있지는 않거든요. 만약에 단초점 렌즈를 선택을 했는데 난시 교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아이핸스 난시 교정용 렌즈를 추천을 드립니다. 다른 부분에 비해서는 자신 있게 좀 권장을 드릴 수 있는 거고, 딱 정리를 해서 이런 두 가지 경우에서는 아이핸스 렌즈를 사용을 하시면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초점에서 가지고 있는 빛번짐이나 시력의 선명도 저하를 걱정을 하시는 분들, 두 번째는 단초점 렌즈를 선택을 할 건데 거기서 난시 교정이 필요하신 환자분들. 이 난시 교정이 필요하다는 거는 평상시에 난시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각막 난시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좀 이 아이핸스 렌즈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아이핸스 렌즈에 관해서는 많은 정보들이 있었는데 난시 교정 관련해서는 별로 정보가 없었던 것 같아서 좀 추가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렌즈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단초점, 다초점 분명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알아보시고 렌즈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너무나 좋은 장점만 보시고 또 선택을 하게 되면 기대치가 너무 올라가서 후회를 하시면서 또 재수술까지 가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장단점을 잘 비교를 해보시고 객관적인 시점에서 바라보시고 렌즈 선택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을 받으실 때 여러 가지 인공수정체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직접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의 최현석 원장이었습니다.